관계에는 유통기한이 있다. 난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야. 생각보다 되게 인간관계에 미련이 없는 스타일이거든. <laughs> 그래서 뭐 잘 놀던 친구랑도 어느 순간 연락이 끊겨도 뭐 그럼 난 딴 애랑 놀다가 또 얘랑 다시 연락이 되면 놀고 그런 스타일이야. 내가 왜 이렇게 됐냐면 내가 30대 초반에 나만 결혼 안 하고 내 친구들 다 결혼했을 때 결혼한 친구들을 만나면 재미가 없더라고. 이거는 의미가 없다. 예전에 아무리 친하게 지냈어도 지금은 의미가 없다. 이렇게 생각해서 나랑 비슷한 결혼을 안 한 친구들을 새로 사귀어서 만났더니 뭐 와인도 마시러 다니고 호캉스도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너무 재밌더라고. 이렇게 그 당시 나랑 코드가 맞고 같이 뭔가 문화를 즐기고 놀 수 있는 사람과 놀면 되는 것 같아. 예전에 일찍 결혼한 친구들이 애가 다 커서 중고등학생 돼서 다시 좀 자유로워지면 또 같이 만나서 놀 수 있는 거고, 이렇게 아예 절교를 하라는 게 아니라 친구의 의미를 너무 소극적으로 보지 말고 광범위하게 자꾸 그때 그때 옮겨다니면서 <laughs> 나랑 코드가 맞는 친구랑 놀면은 전혀 외롭거나 뭐 남한테 삐지거나 아쉽거나 속상할 일이 없더라고. 그래 모든 인간관계에는 타이밍이 있다. 그 타이밍이라는 게 연속적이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뜨문뜨문 이때는 잘 맞았다가 또 한때 안 맞았다가 또 잘 맞기도 하고 이렇게 그때그때 타이밍이라는 게 있다. 이렇게 생각하고 좀 편안하게 생각하고 인간관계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. 그럼 오늘도 화이팅!